순환기관 할게요. 순환기관. 다 외울 게 엄청 많죠. 예. 어떡하겠습니까? 다 외워야 되는데 머릿속에 있어야지 뭐 공부한 거죠. 자, 순환기관은 이제 혈액순환을 통해서 어, 양분이나 뭐 이산화탄소나 산소나 이런 거를 각 조직세포로 날라주고, 뭐 조직세포에서 나온 노폐물 같은 것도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이동이 되려면 혈액이 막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거든요. 예. 혈액이 돌아다니려면 심장에 펌프 작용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심장은 규칙, 규칙적인 수축과 이완 운동인 이런 거 심장 박동이라고 하죠. 심장 박동을 하여 혈액을 순환시킵니다. 혈액을. 혈액 순환의 원동력은 이제 심장이 되겠고요. 심장의 구조 외워야 되는데 구조는 이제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되어 있다. 뭐 이심방, 이심실이고, 사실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포유류는 다 이심방, 이심실로 되어 있어요. 그 심방과 심실 사이, 심실과 동맥 사이에 판막이 있다. 자, 구조는, 구조를 먼저 보고 할까요? 십이 쪽에 먼저 볼까? 십이 쪽에 좀 칸 좀 채우고 해보겠습니다. 음. 봐봐요. 음. 자, 이렇게 이, 여기가 이제 위에가 심방이죠, 심방. 음, 그 아래가 심실이고. 근데 우리가 바라봤을 때는 요게 오른쪽이지만 그 심장 달린 사람한테는 요쪽이 좌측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좌심방이죠, 좌심방. 좌심방인데 뭐 배우면 알겠지만 여기 지금 요렇게 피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폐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폐를 지나온 혈액을 받아들여지는 곳이고, 그러니까 심방으로 들어와서 심실에서 나가는데 폐를 지나왔기 때문에 폐에서 산소를 얻어왔겠죠, 그쵸? 네. 그 폐에서 산소를 얻어왔겠죠? 산소가 많은 혈액을 뭐라고 하냐면 동맥혈이라, 동맥혈. 예. 이거 이제 또 배우겠지만 동맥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랑 연결된 혈관 있지, 요거, 요거, 요게 폐에서부터 심장으로 안으로 피가 들어오면 정맥이에요. 그 폐정맥. 폐정맥은 요, 요 좌심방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고, 산소가 많은 뭐 동맥혈. 동맥혈이 흐릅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이렇게. 요게 심방이 수축을 하게 되면 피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이렇게 뭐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이거를 판막이라, 판막. 판막이 어디 어디 있냐면 심방과 심실 사이 판막. 여기도 있죠. 심방과 심실 사이. 그 다음에 여기가 심실인데 심실에서 여기로 나가는 동맥. 여기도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있는 겁니다. 판막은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는다. 요렇게는 흘러 들어가지만 이렇게는 안 돼요. 요렇게는 못, 나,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 다쳐요, 여기가. 그래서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는 게 판막이고, 좌심실에서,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내려왔어요. 여기가 좌심실이에요. 좌심실. 좌심실에서는 요 대동맥으로 혈액을 내보낼 거야. 대동맥. 요게 대동맥이죠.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잘 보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대동맥. 대동맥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아래로 내려가는 것도 있어요. 근데 위로 올라가는 건 뇌로 가는 거고, 아래로 내려가는 건 이제 밑에 쪽에 있는 각각의 이제 조직세포로 가는 거죠. 자, 아무튼 좌심실에서 대동맥으로 혈액을 내보내며 혈액이 나가는 혈관은 동맥이라고 하는 거죠. 대동, 대동맥은 어디랑 연결돼 있어? 좌심실. 근데 아직도 산소가 많아요. 산소가 많으면 뭐야? 동맥혈. 산소가 많은 동맥혈. 자, 요, 요게 엄청 두꺼운 심장 근육이 있죠. 심장 근육. 여기가 제일 근육이 두꺼워. 여기서 한번 꽉 짜면은 피가 온몸으로 가야 돼. 온몸으로. 대동맥은 온몸으로 펴, 혈액을 보내는 거야. 온몸으로. 그 온몸에 모세혈관이 있겠죠. 모세혈관. 온몸의 모세혈관을 거쳐서, 그럼 여기서 이제 뭐예요? 각각의 조직세포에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오고 영양소도 주고 세포에, 세포에. 그 다음에 노폐물 같은 것도 받아오긴 해. 그러면 조직세포, 이 조직세포를 거치면서 어떻게 되냐? 산소가 부족한 혈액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정맥혈이 되고, 요게 많이 모여서 어디로 가냐? 일로 가는 거예요. 일로, 일로. 일로. 요게 지금 대정맥이야. 대정맥. 대정맥은 여기가 우심방입니다. 우심방. 우심방이랑 연결이 되고, 우심방은 무엇을 지나온 혈액을 받아들이며 온몸이야, 온몸. 근데 온몸에서 산소가 적어졌기 때문에 그거를 정맥혈이라고 부릅니다. 대정맥에서 일로 들어오는 거죠. 대정맥은 우심방에 연결돼요. 우심방. 산소가 적습니다. 정맥혈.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산소가 적으니까 산소를 받으러 이제 폐로 갈 거야. 폐로. 여기에서 펌프 작용을 해가지고 우심실인데 폐로 가는 동맥이에요. 폐로 가는 동맥. 일로 이렇게. 폐동맥으로 폐동맥으로 혈액을 내보내고 산소가 적은 정맥혈이 흐릅니다. 근데 폐가 양쪽에 있으니까 길이 지금 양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양쪽으로 가서 어디로 갈까요? 폐로 가죠. 폐. 폐로 가서 폐 모세혈관에서 이산화탄소 나가고 산소가 들어오지. 산소가 들어오고 나면 뭐가 돼요? 이제 동맥혈이 되죠. 그래서 여기로 다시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서 비읍은 폐동맥이고, 근데 이름은 동맥인데 정맥혈이 흘러요. 왜냐하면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럼 왜 이름은 동맥이냐? 심장에서 나가면 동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심실이랑 연결되죠. 산소가 적은 정맥혈이 흐른다. 이게 알겠어요? 뭔가 스토리 알겠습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자, 이게 엄청 외울 게 많잖아. 예.
자, 다시 앞에, 앞에 봐봐요. 음. 자, 그래서 이심방, 이심실이고 판막이 있고요. 혈액을 심장으로 받아들이는 곳은 심방인데 정맥과 연결되어 있고, 우심방은요 대정맥과 연결되어 있고 온몸을 지나온 혈액이 들어오는 거고, 좌심방은 폐를 통해서 들어온 이제 폐를 지나온 혈액이 받아들여지는 곳이고, 심실은 심장에서 내보내는 곳인데 동맥과 연결되어 있고, 심방보다 이게 두꺼워요. 그 탄력성이 강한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근육 중에서도 좌심실이 더 두꺼워요. 좌심실이. 어? 좌심실이 가장 두껍다. 왜냐하면 온몸으로 혈액을 보내기 때문에. 우심실에서는 폐까지 보내면 돼. 폐는 조금 옆에 있어. 바로 사실 심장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우심실이고, 판막은 혈액의 역류를 막는데 심방에서 심실에서 동맥으로 이렇게 가야지, 거꾸로 가거나 이러면은 큰일 나. 어? 엄청 아파. 심장병이야, 심장병. 이 판막이, 이, 이 간단한 판막이 있는 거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에서 여기가 좌심실, 요거는 우심방. 자, 혈관의 종류, 동맥과 정맥과 모세혈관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심장에서 나오는 혈액이 흐르면 동맥이고, 심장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혈액의 압력을 견뎌야 됩니다. 그래서 되게 두껍고 탄력이 강해요. 예, 탄력이 있어요. 혈관인데 근육이 있어요. 혈관에. 혈관이 근육으로 덮여 있어요. 탄력 있고. 그리고 심실에서 나오는 혈액의 높은 압력을 견딜 수 있어야 된다. 모세혈관은 온몸에 그물처럼 퍼져 있는 가느다란 혈관이고 벽이 매우 얇기 때문에 물질 교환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맥처럼 두꺼우면은 그거를 뭐 이렇게 물질이 왔다 갔다 하지는 못해. 근데 모세혈관은 되게 얇기 때문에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사이에 산소랑 영양소를 조직세포로 전달해주고 조직세포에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정맥은 이제 모세혈관을 지나서 이제 오는 거죠. 심장으로 들어가는 건데 혈관벽은 동맥보다는 얇아. 그래도 두껍긴 하지. 근데 탄력은 약하고. 근데 여기 판막이 있습니다. 정맥에. 군데군데 판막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게 혈압이 약해 되게. 혈압이 약해서 그러면 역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역류를 막으, 막기 위해서 판막이 있는 거예요.
판막이. 그래서 이게 정맥이냐 동맥이냐 판단하시려면 판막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옆에 보면 요게 여기 뭔지 어떻게 알아? 근데 여기 요게 뭐가 있어? 판막 있잖아, 판막. 판막이 있으면 정맥이에요. 판막이 없으면은 동맥이고, 뭐 이건 물론 무소, 모세혈관이고, 그쵸? 예. 판막이 있으면은 정맥입니다. 혈관 벽의 두께는 동맥이 제일 두껍고 정맥, 모세혈관 순이고, 혈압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 정맥이 제일 혈압이 낮아요. 심장에서 이제 쭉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제일 적어요. 정맥이. 혈액이 흐르는 속도는 동맥, 정맥, 모세혈관 순이고, 혈액의 흐름은 동맥에서 모세혈관에서 정맥으로 가야 합니다. 자, 혈액. 혈액은 뭐 혈액이 원래 빨간색이긴 한데 약간 걸쭉하거든. 예, 근데 그거를 원심분리기에 넣고 막 돌리면 어, 혈구가, 혈구가 약 사십오 퍼센트 있고요. 맑은 용액, 액체가 혈장이 오십오 퍼센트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은 혈장과 혈구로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요렇게 좀 커다랗고 여기 핵이 있고, 이게 핵이거든요. 핵. 핵이 있고 약간 불규칙하게 있는 애들은 백혈구. 이게 원반 모양으로 된 건 적혈구. 요거는 혈소판이라고 합니다. 혈소판. 혈소판도 핵이 없고, 요거는 혈장이죠. 혈장. 예. 액체 성분 말하는 거야. 혈장은. 혈장은 주로 물로 되어 있고요. 그 물에 영양소나 이산화탄소, 노폐물들을 녹여가지고 운반을 해요. 그래서 이제 포도당 같은 게 녹아있으면 약간 혈액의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에요. 혈장 색깔이. 적혈구는 가, 여기는 이제 요 세 개는 혈구죠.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있는데 적혈구가 가장 많아요. 예. 얘가 핵이 없어. 핵이 없다는 거 아셔야 돼요. 세포긴 한데 핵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하여튼 얘가 가장 많아. 근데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그 단백질이 있거든. 색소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붉은색을 띠고, 헤모글로빈이랑 산소랑 결합을 해서 산소를 운반해 줍니다. 백혈구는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핵이 없고, 이거를 이제 식균작용이라고 합니다. 균을 잡아먹죠. 혈소판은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핵이 없고, 얘는 핵이 있어요. 저 백혈구는. 예, 혈액을 응고시킵니다. 혈액 응고.
피가 이제 막 흐르지 않게 혈액 응고작용을 한다. 혈소판이. 혈액순환, 좌심실부터 출발하는 거를 온몸순환이라고 해요. 좌심실에서 나와서 좌심실에서 나와서 대동맥을 거쳐서 온몸을 돌고 오는 거야. 대정맥, 우심방까지 도착을 하면은 온몸순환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조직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주고, 예, 노폐물이나 아니면 뭐 이산화탄소 받아오는 게 온몸순환. 폐순환은 우심실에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폐를 갔다 오는 거죠. 폐를 갔다. 우심실 출발해서 폐동맥, 폐모세혈관, 그 다음에 폐정맥 거쳐서 오는 거예요. 자, 온몸순환이 일어날 때는 여기까지는 그, 어, 동맥혈이 흐르다가 여기서부터는 정맥혈이 흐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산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폐 가기 전까지는 정맥혈이고, 폐를 갔다 오면 산소가 많아졌기 때문에 동맥혈이 흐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여기 반쪽 해가지고 요, 요만큼이 동맥혈이다 이거야. 이만큼이. 여기가 이제 칼라로 됐으면 여기 다 빨갛게 칠해져 있어요. 이렇게. 산소가 풍부한 혈액. 근데 여기서는 이제 산소가 부족하니까 정맥혈이라고, 정맥혈. 여기까지가 정맥혈이에요. 여기는 정맥혈, 여기는 동맥혈. 실제로 뭐 피가 파랗다라는 건 아니야. 예. 정맥혈은 약간 암적색이에요. 약간은, 그러니까 동맥혈이 더 선홍색이야. 색깔이 조금 더 밝은 피인데 암적색이긴 한데 그래도 뭐 빨간색이긴 빨간색이지. 혈액의 빨간 이유는 산소랑 철이랑 결합하면 빨간색이 되거든요. 예. 헤모글로빈에 있는 철하고 결합하면서. 자, 잠깐 테스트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해보시고요.
자, 이 이름 써라고 되어 있네요. A는 방실, 방실인데 요쪽이 좌심방이죠. 좌심방. 여기가 좌심실. 여기 이제 우심방, 우심실. 폐를 지나온 혈액을 받아들이는 곳. 요렇게 들어오거든요. C죠, C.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흐르는 방향은 이게 동맥이다. 여기 동맥, 여기가 모세혈관, 여기 정맥. 그래서 이제 A에서 B 거쳐서 C로 가야 되고, 모모에서 혈액과 조직세포 사이에 물질 교환이 일어난다. B에서 B, 모세혈관에서. 혈압은 이제 동맥이 제일 기호수라고 되어 있네요. 동맥이 제일 크고, 이게 정맥이 제일 혈압이 작은 거예요. 어? 심장에서 한번 꾹 짜면 이제 쭉 이렇게 혈압이 약해지거든요. 그 정맥이 혈압이 제일 작은 거고, 두께는 동맥, 정맥, 모세혈관 순이고, 혈액이 흐르는 속도는 동맥이 제일 빠르고, 근데 이거는 또 어, 혈압은 C가 작긴 해도 혈액이 흐르는 속도는 정맥이 더 빨라요, 모세혈관보다는. 이거는 왜 그러냐면 모세혈관의 전체 단면적이 훨씬 굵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두께 자체는 얇은데 되게 많기 때문에 총 단면적은 모세혈관이 더 큽니다. 예. 없나? 아, 그런 내용이 없네. 하여튼 총 단면적이 모세혈관이 더 커서 흐르는 속도는 동맥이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정맥 다음에 모세혈관인데, 이게 흐르는 그 넓이가 넓어지잖아요. 예. 총 단면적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좀 더 느리게 흘러요. 예. 아무튼 모세혈관이 제일 느리고, 근데 이게 느리게 흘러야지 물질 교환이 또 잘 일어납니다. 모세혈관이 제일 느리게 흐른다. 두께는 이제 이 순서고, 혈압은 A, B, C가 맞는데 모세혈관이 제일 느리게 흐릅니다. 심장과 정맥이 있어 혈액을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는 구조를 판막이라고 하는 거죠. 적혈구는 산소 운반작용을 하는 거고, 백혈구는 식균작용이라고 합니다. 혈소판은 혈액응고.
혈액 응고 작용하는 거죠. 혈구 중 가장 많은 거는 적혈구예요. 예. 적혈구고, 적혈구가 많아서 혈액이 빨간색인 거고, 핵이 있는 것은 백혈구입니다. 산소가 많이, 많은 혈액이 흐르는 곳 찾아라. 아, 기호를 모두 써라라고 돼 있는데, 요 나부터 해가지고 나, B도 그렇고 D도 그렇고요. 라까지는 산소가 모두 많습니다. 자, 온몸 순환의 경로는 요 D부터 출발이에요. 예, D, 대동맥, 모세혈관, 대정맥, A까지 오는 겁니다. 온몸 순환은. 폐순환은 이제 우심실부터 출발입니다. 우심실부터. 그래서 여기로 가는 게 폐로 가는 동맥, 폐동맥, 폐의 모세혈관, 여기 요 들어오는 게 폐정맥, 폐정맥. 그 다음에 좌심방까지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폐순환을 마친 거죠. 폐순환. 계산력 암기력 문제에서 아까 요건 했고요. 그쵸? 음. 요거 보겠습니다. 뭐겠어요? 적혈구. 가운데가 오목한 원반 모양이고 핵이 없어요. 핵이 없어서 사실 자기가 복제를 하지는 않고 적혈구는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은 파괴가 됩니다. 뭐 이렇게 지라라고 하는데 가가지고 파괴가 되고, 원래 이 혈구가 생산이 되려면 이제 뼈 속에 조혈 모세포라고 하는 게 이 혈액을 만들어요. 뼈에서 혈액을 만들어요. 뼈에서. 뼈 안에서, 골수에서. 혈구 중 가장 수가 많고, 붉은색 색소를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거. 헤모글로빈. 근데 이 헤모글로빈이 붉은색을 띠고, 헤모글로빈이랑 산소랑 결합을 하는 거예요. 산소 운반작용을 한다. 만약에 부족하면 빈혈이 생긴다. 빈혈이 이제 뇌로 가는 그 뇌의 산소 공급이 적어지면은 어지럽거든요. 그래서 산소 공급이 잘 안 되면 빈혈이 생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혈소판이죠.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고 핵이 이것도 없어요. 근데 이게 산소 같은데 노출이 되잖아, 공기 중에. 그럼 얘가 터져요. 얘가 터지면서 섬유질 같은 게 이렇게 만들어져, 막 이렇게. 얘가. 그래서 이거를 연결시켜가지고 피딱지 같은 거 생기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작용은 혈액 응고라고 하는 거죠. 혈액 응고 작용을 하고, 부족하면 지혈이 안 된다. 피가 계속 흐르는 거죠. 예. 딱지가 안 생기고. 디귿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거는 이제 혈장이에요. 혈장. 혈장. 아무것도 없는 데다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무엇이 주성분이다. 물이 주성분이에요. 물이. 그러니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물로 돼 있고, 거기에 영양소나 이산화탄소나 노폐물이 녹아 있어요. 혈장에. 그 다음에 이건 혈구인데 백혈구고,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아메바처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세균이 들어오면 잡아먹어요. 이렇게 감싸가지고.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고 핵이 있어요. 이게 핵이에요. 이게. 요게 핵이다. 요게 염색된 게 이게. 혈구 중 가장 크기가 크고 수가 가장 적어요. 식균작용을 한다. 균을 먹는다. 근데 만약에 세균이 침입하잖아? 그럼 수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감염됐나 이런 걸 조사할 때 백혈구 수를 조사합니다. 그래서 백혈구 수가 정상보다 많잖아? 그럼 감염된 거야. 백혈구 수 많다라고 좋은 게 아니라 감염돼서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기능이 활발해진다. 예. 감염이 됐을 때 수가 늘어납니다. 자, 어, 십삼 쪽부터 십칠 쪽까지는 숙제로 좀 하고, 용민이 십칠 쪽까지 쌤이 줬나요?
네.
어, 여기 숙제로 좀 해주시고. 네, 수고 많았습니다.